자, 오늘 본문에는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에 대한 계시가 나옵니다. 자, 우리 한번 2절을 봐요. 2절을 한번 읽어보세요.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그랬어요. 하나님은 여호와이니라 이렇게 말해요. 하나님이 여호와라는 것은 하나님이 어떤 사역을 하실 때, 어떤 역사를 하실 때 그때그때 즉흥적으로 하나님이 그냥 막 하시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은 반드시 택한 백성과 언약을 맺습니다. 아무하고나 언약을 맺는 것이 아니라 택한 백성과 언약을 맺은 다음에 그 약속한 언약의 말씀대로 하나님은 일하십니다. 그 약속한 말씀대로 역사하십니다. 구원도, 우리의 구원도 언약입니다. 우리 그걸 잘 이해하셔야 돼요. 구원도 하나님이 언약입니다. 그래서 구원의 언약을 맺으시고 그 약속의 말씀대로 구원을 이루어 가십니다. 자, 오늘 본문에 하나님께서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 언약의 하나님이라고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구원시키겠다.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애굽에서 구원시키겠다 하시면서 구원의 언약을 말씀하시는 내용이 오늘 본문에 나와 있습니다. 자, 오늘 본문에 계시된 우리 구원의 언약을 살펴보며 우리도 주 안에서 구원을 이뤄가는 영광과 승리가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내가 애굽에서 구원하겠다고 하시면서 내가 여호와 언약의 하나님이란 말을 계속 강조했을까? 자, 우리 그 이유를 한번 살펴보려고 그래요. 먼저 우리 이제 자, 그 내용을 좀 보겠습니다. 22절, 자, 우리 한번 읽겠습니다. 22절, 23절 시작. 모세가 여호와께 돌아와서 이르되 주여 어찌하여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게 하셨나이까? 어찌하여 나를 보내셨나이까? 내가 바로에게 들어가서 주의 이름으로 말한 후부터 그가 이 백성을 더 학대하며 주께서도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시나이다. 모세가 바로에게 가서 이제 여호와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보내라 이렇게 말을 하니까 바로가요, 내가 여호와가 누구냐, 하나님이 누구냐, 나는 모른다 그러면서 보내지도 않거니와, 야, 니들이 이게 너무 편하게 지내니까 이렇게 헛소리한다 그러면서 막 노동을 막 강화시킨 거예요. 노동을 막 강화시키고 학대를 하고 막 그러니까 백성들이 이제 너무 고통을 당하니까 모세를 찾아와서 구원이고 뭐 하여간 출애굽이고 뭐 상관없다, 우린 필요 없다 그러면서 막 이제 모세에게 막 이렇게 대적을 한 겁니다. 왜 우리를 이렇게 고통스럽게 하냐, 너 때문에. 그래서 막 대적을 하니까 모세가 이제 하나님께 나가서 기도를 하는 내용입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바로에게 출애굽을 명했는데 이렇게 이 백성이 학대를 당하는 겁니까? 그리고 하나님, 어찌하여 주의 백성을 구원하지 아니하십니까? 하나님 약속하셨죠. 어찌하여 구원을 하지 않으시고 이렇게 백성만 학대를 당하게 하십니까? 라고 말할 때 이제 하나님께서 이제 말씀을 하는 거예요. 자, 우리 이제 1절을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모세에게 이르시되 이제 내가 바로에게 하는 일을 네게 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보내리라. 강한 손으로 말미암아 바로가 그들을 그의 땅에서 쫓아내리라. 강한 손으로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할 것이다. 그리고 바로가 반드시 보내게 될 것이다. 그러면서 이제 내가 구원을 이뤄갈 것이다 라고 말씀하시면서 당신이 누구인지를 계시한 거예요. 하나님이 누구시라고요? 여호와 하나님. 자, 다시 한번 2절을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모세에게 말씀하여 이르되 나는 여호와이니라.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하기라고 내가 약속했다면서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고 지금 말씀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자, 그런 다음에 3절에서 5절을 보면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과 언약을 맺었다. 그들을 약속의 땅으로 인도하겠다고 언약을 했지만 그때는 내가 이 하나님의 언약을 맺은 언약을 이루지 않았다. 다시 말하면 출애굽시키지 않았다는 거예요. 그러나 이제 이스라엘 백성들의 신음소리가 부르짖는 기도가 내게 들렸고 내가 이 언약을 기억하고 이제 언약의 말씀을 따라 내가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키겠다, 구원시키겠다, 이런 내용이 나오는데, 자, 하나님께서 어떻게 이스라엘 백성들을 구원하시는지에 대해서 놀라운 구원의 약속이 이제 6절, 7절, 8절에 나옵니다.
자, 여기에 놀라운 구원의 언약 세 가지가 나오는데 먼저 우리 6절을 읽어보겠습니다. 6절 시작. 그러므로 이스라엘 자손에게 말하기를 나는 여호와라. 내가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내며 그들의 노역에서 너희를 건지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그랬어. 애굽에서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한다는 거예요. 여기 보면 큰 편팔과 여러 큰 심판들로서 너희를 속량하여 그래. 속량하여. 그러니까 이스라엘 백성이 바로와 애굽의 종노릇하고 있었잖아요. 그럴 때 하나님께서 어린 양의 피로, 어린 양의 피로 그들을 구원하시죠. 유월절 어린 양의 피로 다 문설주의 피를 바르고 그 밤에 장자들, 애굽의 모든 장자들이 다 죽을 때 사망으로부터 이스라엘 백성을 구원해 주시는 거예요. 자, 이런 구원을 베풀어 준다는 거예요. 오늘 우리에게도 어린 양 되신 예수의 보혈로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시고 우리를 거듭나게 하시고 우리를 의롭다 하시고 우리에게 동일한 구원을 베풀어 주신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을 말합니다. 더 나아가서 이제 자, 우리 7절을 읽겠습니다. 시작. 너희는 내 백성으로 삼고 나는 너희 하나님이 되리니 나는 애굽 사람의 무거운 짐 밑에서 너희를 빼낸 너희 하나님 여호와인 줄을 너희가 알지니라 그랬어요. 자, 두 번째 구원의 언약은 내가 애굽에서 너희를 구원한 다음에 너희는 내 백성이 될 것이고 그리고 나는 너희의 하나님이 되어 줄 것이다. 이게 무슨 말입니까? 이제부터 구원받은 이후에 내가 이스라엘 백성과 함께하여서 광야 생활하는 동안에 하나님이 너희 하나님이 되어서 너와 함께하면서 돌보시고 또 입히시고 다 너희의 필요를 채워줄 것이고 그리고 지켜주고 보호해 주시고 그리고 인도해 주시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을 출애굽시킨 다음에 다 마라의 쓴물을 단물로 바꾸시고 또 여호와 라파 하나님의 은혜를 베푸시고 하늘의 만나를 먹이시고 또 반석에서 생수를 먹이시고 르비딤에서 또 영적인 전쟁을 통해서 그들을 지켜주시고 보호하시고 함께 하셔서 다 구원시켜 주시는 거예요. 이게 환경으로부터의 구원이.
우리에게도 동일하게 우리에게 죄사함만 은혜를 베풀어 준 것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구원받은 이후에 우리와 함께 하시면서 모든 가난으로부터, 저주로부터, 모든 아픔으로부터 다 우리를 구원시켜 주시고 우리를 축복하시는 줄 믿습니다. 이 구원은 환경으로부터의 구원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세 번째 더 나가서 자, 8절 읽겠습니다. 시작. 내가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에게 주기로 맹세한 땅으로 너희를 인도하고 그 땅을 너희에게 주어 기업을 삼게 하리니 나는 여호와라 하셨다 알아. 마침내 젖과 꿀이 흐르는 가나안 땅으로 내가 이 백성들을 인도해서 약속의 땅을 선물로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자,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이 땅에 사는 동안 함께 하셔서, 그리고 이제 마침내 우리를 천국으로 인도해 주셔서 천국을 기업으로 선물로 주시겠다는 거예요. 이게 구원의 약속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세 가지 구원을 말했어요. 죄로부터의 구원, 환경으로부터의 구원, 그리고 마침내 내가 천국을 너희들에게 기업으로 주겠다고 하는 구원의 지금 약속을 하는 거예요. 나는 여호와라, 여호와라고 계속 말씀하시면서 내가 이렇게 약속한 대로 이 구원을 이루어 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겁니다. 이 땅에 사는 동안에 여러분 이 세 가지 구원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 우리 구원은 단순히 죄로부터의 구원만 아니, 모든 환경으로부터 구원, 이 땅에서 천국을 누리며 살다가 반드시 천국에 들어가도록 하나님이 인도하시는 놀라운 구원이 축복인 줄 믿습니다. 자, 그런데 이제 왜 하나님이 이런 구원을 얘기해서 계속 여호와라고 하는 말을 계속 강조할까? 여러분, 출애굽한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놀라운 세 가지 구원을, 축복을 다 받아 누린 사람이 얼마 되지 않아요. 애굽에서 구원을 받고 광야에 나와서 하나님과 동행하면서 복을 받고, 그리고 마침내 약속의 땅에 들어간 사람은 광야의 세대 중에서는 여호수아와 갈렙밖에 없어요. 대부분 사람들이, 엄청난 사람들이 광야에서 다 멸망을 당했어요. 하나님과 함께하는 구원을 누리지도 못하고 그들이 약속의 땅 가나안도 못 들어가고 다 멸망을 당했어요. 지금도 마찬가지예요. 우리가 어린 양의 피로 구원을 받았어요. 구원 이후에 우리와 함께 하신 하나님의 임마누엘 하나님의 영광을 누리고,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로 우리가 구원을 이루어 마침내 천국에 들어가는 사람들이 많지 않을 수도 있다는 것을 지금 보여주고 있는 거예요. 왜 그럴까? 자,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나는 여호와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이라는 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구원이 여러분 언약이라는 것을 잘 모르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의 구원을 얘기하면서 계속해서 지금 나는 여호와니라, 나는 언약대로 행하는 자다. 우리 하나님은 여러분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는 좋으신 하나님이지만 우리 하나님은 하나님의 언약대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행하시는 엄위하신 하나님인 것을 믿으시기를 바랍니다. 할렐루야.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 하나님이 여호와 하나님인 것을 잘 알지 못했어요. 그래서 하나님의 언약 안에는 생명만 있는 것이 아니고 사망이 있다는 것을 알지 못했어요. 하나님이 최초로 언약을 아담과 맺었어요. 에덴 동산에서 아담과 언약을 맺었어요. 에덴 동산 안에도 생명만 있는 게 아니었어요. 사망도 있었어요. 아담이 생명나무 실과를 먹고 거기서 영생할 수 있는 생명의 길도 있었지만 선악과를 건드리고 선악과를 먹으면 죽을 수 있는 사망의 길이 있었어요. 여호와 하나님, 언약의 하나님. 그래서 아담은 하나님 말씀을 거역함으로 말미암아 사망에 이른 거예요. 이스라엘 백성을 불러서 지금 시내산에서 언약을 맺는 이 여호와 하나님 언약 아래도 사망과 생명이 있었어요. 그들이 출애굽한 이후에 하나님과 임마누엘 하면서 약속의 땅 가나안으로 들어갈 수 있는 길도 있었지만 하나님 말씀을 거역하고 불순종하고 그러면 사망에 이를 수 있는 길도 있었어요. 그래서 광야 1세대들은 다 어린 양의 피로 다 구원을 받은 이후에 광야에서 막 죄를 짓고 우상숭배하고 원망하고 불평하고 하나님 말씀을 지행하지 않고 다 멸망을 당했어요. 이 옛 언약, 여호와 하나님의 옛 언약 안에 생명과 사망이 있음을 지금 말씀, 나는 여호와니라 하는 말씀이 그런 뜻이에요. 그러면 새 언약에는 어떨까? 새 언약에는 어떨까? 우리도 구원이 다 언약인데 새 언약에도 여러분 생명과 사망이 있음을 믿으시길 바랍니다. 주님 말씀하셨습니다. 좁은 문으로 들어가라. 멸망으로 인도하는 문은 크고 그 길이 넓어 그리로 들어가는 자가 많고, 생명으로 인도하는 문은 좁고 길이 협착하여 찾는 이가 적음이니라. 그래서 천국 가는 생명의 길도 있지만 멸망으로 가는 사망의 길이 있음을 분명히 주님이 말씀을 하셨습니다. 그래서 말씀하는 거예요. 너희 의가 바리새인과 서기관보다 낫지 아니하면 결단코 천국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 로마서 8장 13절에 말했어요. 너가 육신대로 살면 반드시 죽을 것이로되 영으로서 몸의 행실을 죽이면 살리라. 다 이런 말씀이 뭐냐면 새 언약 안에도 생명과 사망이 있음을 말하는 거예요. 하나님은 구약에서만 여호와 하나님이 아니라 지금도 여전히 여호와 하나님이십니다. 할렐루야. 그래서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구원을 베푸시고 이 구원을 이 땅에서 누리며 살다가 반드시 천국에 가기 위하여 하나님의 의가 담긴 우리에게 복음을 우리에게 주셨습니다. 할렐루야. 복음이 믿는 자에게 구원을 주시는 하나님의 능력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이 땅에 사는 동안에 반드시 복음을 알고 복음으로 살아야 하는 것입니다. 그러면 구원을 이룰 것입니다. 구원을 누리며 살 것입니다. 그리고 천국에도 들어가는 영광과 승리를 얻게 될 줄을 믿습니다. 복음이 무엇이에요? 내가 그리스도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혀 죽었나. 그런즉 이제 내가 산 것 아니요 내 안에 그리스도가 사신 것이라. 내 안에 계신 그리스도 임마누엘 하나님, 이것이 복음인 줄 믿습니다. 그래서 이 땅에 사는 동안에 구원받은 이후에 광야 같은 교회 생활을 할 때 모든 성도들은 다 나는 죽고 예수로 사셔야 돼요. 할렐루야. 복음으로 살면 반드시 여러분 이길 수 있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나는 죽고 예수로 산다는 것은 구체적으로 말하면 내 육신의 생각들, 내 육신의 뜻, 고집들 이런 것을 사는 것이 아니고 주님이 주시는 영의 생각으로 사는 거예요. 주님이 주시는 마음으로 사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며 사는 것이 내가 죽고 예수로 사는 것이고 주님과 동행하는 삶인 줄 믿습니다. 우리가 성령 충만해서 내가 죽고 예수로 살면 이 땅에 사는 동안 여러분 죄와 구별된 삶도 살 수 있습니다. 하나님 말씀을 지켜가는 의의 삶도 살 수 있습니다. 이기는 승리의 삶도 살고 구원도 완성하여 마침내 이 땅에서 천국을 맛보며 누리다가 천국에 들어가는 영광과 승리가 있을 줄 믿습니다.
그래서 여러분, 복음으로 사는 것이 최고 중요한 거예요. 오늘도 여러분 주 안에서 나는 죽고 예수로 살아서 주님과 아름다운 동행, 행복한 동행을 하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선물로 주신 어마어마한 구원들을 누리며 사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일상의 삶에서 천국을 누리며 사시기를 바랍니다. 그런 은혜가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